다람재에서 바라본 도동서원은 유유히 흐르는 낙동강을 앞에 두고 한 폭의 동양화를 그려놓은 듯 아름답습니다. 지난 칠월 육일 아제르바이잔에서 개최된 제사십삼 차 세계유산위원회에서 달성군 도동서원 등 한국의 서원 아홉 곳이 세계유산으로 등재됐는데요. 이날 십육일에는 도동서원이 유네스코 세계유산 등재된 것을 조상에게 알리는 고유제가 구지면 도동서원에서 개최됐습니다. 고유제는 국가나 마을 또는 문중의 특별한 일에 대한 사유를 관련 신령에게 고하는 제사입니다. 이번 고유제는 도동서원 내 한운당 김경필 선생의 위패와 한강 정구 선생의 위패를 모신 제향 공간인 사당에서 열렸습니다. 사백 년이 넘는 오랜 역사와 훌륭한 전통을 남긴 선조들에게 세계유산 등재라는 뜻깊은 일을 고하는 전통의식으로 봉행됐습니다. 또 도동서원 운영위원회 결정에 따라 이번 고유제는 세계유산으로 등재되기까지 지역 유림과 긴밀하게 공조해온 김문호 달성군수가 헌관을 맡아 의미를 더했습니다. 김문호 달성군수는 세계적인 명성과 위상에 걸맞도록 도동서원을 체계적으로 보존 관리하고 서원과의 협력을 통해 고유한 문화적 가치를 더욱 높일 수 있는 다양한 콘텐츠를 개발해 나갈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어 도동서원 앞 은행나무 옆에서 김문호 달성군수를 비롯해 최상국 달성군의회 의장과 박철성 도동서원 운영위원장, 내빈, 지역 유림, 주민 등 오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도동서원이 세계유산으로 등재되기까지의 경과 보고와 환영사, 축하 공연 등이 진행됐습니다. 더불어 오는 이십일일 오후 일곱 시에 달성군에서는 도동서원 세계유산 등재를 축하하는 음악회를 도동서원에서 개최합니다. 한편 지난 십일 현풍읍 자모리에서 구지면 도동리를 연결하는 도동서원 터널이 이천십육 년 말부터 삼 년여간의 공사기간을 거쳐 임시 개통돼 그동안 군도 일 호선 중 다람재 구간을 이용하던 지역 주민과 관광객들의 불편함을 해소했습니다.